자, 필수예제 육 번 이건 좀 어려운 거거든요. 실전에서 겁나 시험에 날라올 거야, 이거. 진짜 엄청나게 중요하다. 필수예제 육 번은 꼭 챙겨야 되는데, 여기 보면 이제 우리가 독해를 좀 하셔야 되잖아. 문제에서 이런 거를 좀 챙겨 주셔야 돼. 자, 삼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도록 요런 거 쫙 가셔야 되고요. 그럼 문제 쭉 내려가 볼게. 삼 차 방정식 중근을 갖도록 또, 또 뭐 있어? 자, 문제 한번 쫙 봐봐. 삼 차 방정식이 이번에는 허근을 가질 때, 되니? 그리고 삼 차 방정식이 두 근이 모두 실수일 때, 삼 차 방정식이 중근과 서로 다른 한 실근을 가질 때, 뭐 이런 거야. 자, 요런 거 보면 어떤 느낌이 들어? 일단 요 녀석에서 챙겨야 될 거. 어떤 느낌이 드니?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봤던 건데. 그지? 그렇지. 이 차 방정식의 판별이라고 배웠어. 그지? 이 차 방정식에서 뭐 근이 실근이냐, 뭐 중근이냐, 서로 다른 두 개의 허근을 갖느냐, 뭐 이런 걸 배웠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공부할 건 삼 차 방정식의 판별이라는 녀석이야. 자, 판별이라는 용어는 몰라도 돼. 아까 나왔던 표현을 기억해야 돼. 삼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는다. 삼 차 방정식이 뭐 허근을 갖는다. 삼 차 방정식이 세 근이 모두 실근이 된다. 뭐 이런 거거든요. 자, 요걸 우리가 판단할 때 일단 첫 번째로 이 차 방정식과 삼 차 방정식을 비교 비교해보자 이거야. 비교 비교. 첫 번째, 이 차 방정식은 얘들아, 이 차 방정식은 근의 공식이라는 게 있었죠. 이 차 방정식은 근을 구하니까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어머나 루트 잘못 썼다 미안하다. 루트 뭐지? 어, b제곱 마이너스 뭐 사에이씨, 뭐 반근의 공식도 있지만 크게 얘기하자. 자, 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를 가지고 우리가 근이 실근인지 허근인지 판단하고, 그죠? 뭐 중근인지 판단할 수 있대. 이유를 설명해 보라 그러면 이에이가 실수, 그지? 마이너스 b도 실수니까 너만 실수면 x라는 근이 실수야. 너가 허수면 x라는 근도 허수야. 너가 빵이면 너는 중근이야. 이런 거였잖아. 근데 삼 차 방정식은 근의 공식이 있어 없어? 없어, 그지? 없어, 없다. 어? 삼 차 방정식은 근의 공식이 없어요? 삼 차 방정식 근의 공식이 없으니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니, 삼 차 방정식은 판별할 수가 없으니 이 차식이 있으면 좋겠다는 거 아니겠어? 기본 마인드가. 그래서 자, 이게 기본 마인드야. 삼 차 방정식에서 자, 판별하지 말고 다른 말로 시작. 판별 다른 말로 시작. 말 좀 해줘. 오, 판별이라고 말 안 나오잖아. 다음 방정식을 판별하시오 이렇게 안 나오잖아. 다음 삼 차 방정식에서 어떤 말이 나온다고 시작. 말 좀 해줘요. 말 좀 해줘. 어, 뭐 중근, 뭐 실근을 갖는다, 뭐 허근을 갖는다 이런 말이 나오면 말이야. 중근, 실근, 허근 이런 말이 나오면 일단 기본적으로 마인드가 뭐다? 어, 무조건 삼 차식을 일 차식 곱하기 이 차식 꼴로 인수분해해야 돼. 왜? 삼 차 방정식은 근의 공식이 없어. 따라서 판별할 수 있는 재주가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 무조건 일 차식 곱하기 이 차식이 돼야 되는 거야.
이 차식이 돼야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판별식을 이용해서 해결할 수 있지 않겠냐. 오케이? 자, 그리고 두 번째 마인드. 우리가 일 차 방식을 풀어요. 일 차 방식을 풀었어. 예를 들어서 말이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삼 차식을 인수분해를 했는데 x 플러스 이 곱하기 뭐 x제곱 마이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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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차식으로 인수분해 됐다 칩시다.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일 차 방정식은요, 무조건 백 퍼센트 무슨 근을 가져? 이미 실수를 갖는 거야. 이미 실수를 갖는 거야. 됐니? 그리고 이 뒤에 있는 이 차 방정식을 이용해서, 이 뒤에 있는 이 차 방정식을 이용해서 우리는 판별 가능한 거야. 자, 사실 여기까지 들어도 사실 감은 잘 안 와요. 그리고 이 녀석을 풀 때 완벽하게 해석이 지금 끝난 거냐 라고 말할 순 없어. 하지만 여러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다시 뭐라고? 문제에서 삼 차 방정식이 뭐 나온다고? 뭐 중근이 나오거나 뭐 실근이 나오거나 뭐 허근이 되도록 이런 조건이 나왔어. 이 조건을 만족하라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는 기본적으로 아, 얘가 지금 판별식이니까 판별할 수 있는 능력은 우리가 몇 차식밖에 없어? 이 차 방정식밖에 없으니 얘를 무조건 일 차 곱하기 이 차 꼴로 무조건 인수분해 해야 되고, 두 번째, 주어진 이 이 차 방정식은요, 주어진 이 일 차 방정식입니다. 이 일 차 방정식은 무조건 무슨 근을 가질 것이다? 얘는 실근을 가질 거다. 됐니? 여기까지 우리가 챙기고 출발하자. 여기까지 우리가 챙기고 출발해 보자. 멈추세요. 제발. 멈추세요. 설명하고 들어오셔야 돼. 설명하고, 설명하고. 자, 그러면 실전 문제를 보면서 얘기를 해볼게. 아직 문제 풀이 안 할 거야. 삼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질 거야. 어? 중근을 가지라고? 자, 중근을 가지라고. 자, 기본적으로 생각해봐. 우리는 지금 분명히 삼 차 방정식을 풀고 있어. 삼 차 방정식을 풀고 있는데 이 삼 차 방정식을 일단 중근을 가져라 이랬으니 얘를 어떻게 바꿔야 돼? 그렇지. 일 차 곱하기 이 차 꼴로 바꿀 거야. 이렇게 바꿀 거야. 자, 그러면 일 차라는 하면 일 차라고 하면 얘를 어떻게 구해야 되느냐 이거야. 도대체 일 차 곱하기 이 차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우리가 옛날에 했던 거 뭡니까? 어, 그냥 조립제법을 이용하는 수밖에 없어. 인수분해 할 수밖에 없다. 분명히 인수분해 해내야 돼. 무조건 인수분해 해내야 돼. 이게 첫 번째 우리 과제야. 인수분해 무조건 될 거야. 쫄지 말고 인수분해 무조건 될 거야. 자, 그렇다면 그리고 인수분해가 되고 나면 우리가 알아야 될 두 번째 생각. 아, 이 일 차식의 근은 무조건 백 퍼센트 무슨 수다? 어, 실근인 거야. 자, 무슨 말이냐면 울타리에 세 개의 울타리가 있어 지금. 여기에 색을 칠할 거야. 삼 차 방정식 근은 세 개잖아. 색을 칠할 건데 내가 이미 여기에 빨간색 색을 이미 칠하고 있는 거야. 이미 일 차식의 근은 존재할 거니까 이미 빨간색을 칠한 상태야.
빨간색 칠한 상태야. 그럼 남은 울타리 두 군데도 색을 더 칠할 거 아니에요? 그지? 남은 울타리에 그 색을 칠하는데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여기에 내가, 내가 색을 칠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을까요? 어? 첫 번째 이 차 방정식이니까 얘들아. 이 차 방정식이니까 여기에 다르게 색 칠할 수도 있겠지. 하나는 파란색 칠하고 하나는 노란색 이렇게 칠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또 다르게 하는 방법은 어떻게? 어, 둘 다 똑같이 칠할 수도 있지. 그 다음에 안 칠할 수도 있어. 혹은 가짜근 색이 안 보여. 투명해. 못 칠해. 없어. 실제로는 존재할 수 없는 근, 허근일 수도 있잖아. 여기까지 기본 바탕 되시겠어? 이미 무조건 하나는 칠해져 있어. 일 차인 울타리가 세 개를, 세 개를 칠할 거야. 근데 하나는 칠해놨어. 다른 색으로. 어떤 색을 칠해놨어. 무조건 실근이니까. 그리고 여기 이 차식에 내가 색을 칠할 건데 색을 어떻게 칠하느냐에 따라서 그 녀석이 실근이 될 수도 있고 뭐 허근이 될 수도 있고 중근이 될 수도 있다. 됐습니까? 됐습니까? 자, 생각을 해봐. 선생님들 이미 빨갛게 칠했어. 그럼 여기 이 차식에 우리 칠할 텐데, 자, 조건을 말해볼게. 만약에 문제에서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래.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래. 자, 이미 세 실근에서 우리가 노력을 해보자. 이제 여기서 이미 세 실근에서 우리가 세, 이 녀석은 이미 벌써 쪼개져 있어야 돼. 그죠? 시작. 어, 하나는 시작. 그렇지. 일 차. 그 다음에 하나는 이 차 꼴로 쪼개져 있는 거야. 이미. 이미 그렇게 쪼개져 있어야 돼. 그럼 이미 지금 빨간색 칠해놨잖아. 예를 들어서 근을 일이라고 해보자. 여기 근이 일이 존재해. 됐니? 그럼 여기 이 차에 내가 근을 칠할 건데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가지려고 그랬으니까 빨간색을 칠해놨으니 여기에 울타리 어떻게 칠해야 돼? 서로 다른 색을 칠하면 되겠지. 서로 다른 색을 칠하면 되겠지. 이러면 안 돼요. 미안한데. 서로 다른 색을 칠하면 되는 게 아니라 여기는 빨간색이 아닌 다른 색을 칠해야 되는 거야. 빨간색이 아닌 다른 색. 파란색을 칠하고 그리고 여기 노란색을 칠하는 건 괜찮지만 서로 다른 색만 칠하라 그랬어. 자, 서로 다른 색을 칠하라 그랬어. 그냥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됐어. 이 차 방정식의 근이 서로 달라. 근이 다르면 빨간색을 칠해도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여기다가 파란색 칠하고 빨간색 칠해도 서로 다른 거 아니야. 일단 이 차 방정식은. 근데 이러면 이미 빨간 거랑 빨간 거랑 겹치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다른 색의 실근이 되려면 여기 근이, 이 차 방정식의 근이 말이야. 이 이 차 방정식의 근이 어떻게 돼야 돼? 설명 시작. 얘가 빨간색이 아니면서 x는 일을 만족하지 않으면서 일 번. 두 번째, 서로 달라야 되니까 루트 안의 값은 영보다 커야 되는 거야. 아바바바바. 어렵지? 어렵지? 어려워, 어려워. 됐니? 몇 번 더 해볼게. 이걸 많이 해야 돼. 많이 해야 돼, 여러분. 많이 해야 돼. 자, 이번에는 또 다른 조건으로 가볼게요. 이번에는 중근을 갖는데요. 문제에서. 중근. 중근을 갖도록 이렇게 나왔어.
자, 중근을 갖는다 그랬는데 선생님들. 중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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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근. 자, 중근이든 뭐든 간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삼 차 방정식입니다. 삼 차 방정식이 중근 나오자마자 일단 머릿속에 튀어나와야 될 생각? 아, 얘를 무조건 일 차 곱하기 이 차 꼴로 만들 거야. 그지? 그리고 일 차인 근은 무조건 존재해. 그래서 빨간색을 칠해놨어. x는 일이라고 칠해놨어. 그럼 여기 이 차에 페인트를 칠할 거야. 두 번 칠할 수 있어 아직. 그지? 두 군데 남았어. 근이 총 세 개니까 두 군데 남았어. 여기 칠을 하는데 중근이니까 첫 번째 조건이 뭐겠어요? 어, 여기에 칠을 할 건데 내가 파란색 칠하고 또 파란색 칠해도 되는 거잖아. 파란색 칠하고 파란색 칠해도 어차피 중근이 되겠죠. 그죠? 중복되겠지? 당연하잖아. 너무 당연한 얘기잖아요. 제가 얘기하는 게. 그죠? 그러니까 첫 번째 생각은 이거야. 아, 이 이 차식이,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졌다 그랬으니까 어, 중근 가지면 되겠네. 어, 루트 안의 값이 영이면 되잖아. 이게 첫 번째 생각이야. 근데 두 번째 생각도 있다는 거죠. 두 번째 생각. 무슨 말이냐? 얘 근을 이미 일 차 근이 있잖아. 일 차인 근, x는 일이라는 근이 있지. 근데 여기다가 한 번 더 칠해도 되는 거지. 왜 한 번 더 칠? 이 차 방정식에 x는 일이라는 근을 또 만족할 수도 있잖아. 빨간색 칠했는데 또 빨간색 칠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래도 중복되는 거 아니야. 이미 여기 거가 여기랑 합쳐져서 중복이 될 거니까. 그죠? 그래서 두 번째 생각이 뭐냐? 이 차, 일 차의 해가 일 차 방정식이죠. 일 차 방정식의, 적을까? 일 차 방정식의 해가 이 차 방정식도 만족하는 거야. 그러면 근이 되겠지. 중근이 되겠지. 라는 생각입니다. 아, 요거 설명 많이 해야 되는데, 요거 많이 설명해야 된다. 자, 기본적으로 삼 차 방정식은 판별식이 없다. 왜? 근의 공식이 없으니까. 그래서 무조건 일 차 곱하기 이 차로 갈 거다. 그리고 우리는 결국 그냥 울타리에다가 세 가지 색을 칠할 거야. 하지만 세 가지 색이 아니라 사실 이미 한 가지는 칠해져 있다. 됐습니까? 무조건 일 차 곱하기 이 차가 될 거니까 이미 하나의 색은 칠해져 있고 하나의 근은 정해져 있고 나머지 이 차식의 근을 어떻게 정하냐에 따라서 그 근이 삼 차 방정식의 근이 서로 다를 수도 있고 중근이 될 수도 있다. 그리고 허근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다. 됐습니까? 요거까지 딱, 요게 딱 머릿속에 박혀 있어야 문제를 풀 수 있어요. 오케이? 진짜? 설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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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해. 설명해, 설명해, 설명해. 멈춰줘, 멈춰줘. 됐니? 됐니? 음. 자, 그러면 필수 예제 육 번을 한번 들어가 보자. 자, 필수 예제 육 번 한번 볼게. 어려워. 솔직히 필수 예제 육 번 많이 어려운데 한번 해결을 해볼게.
자, 그러면 필수예제 육 번 출발해 봅시다. 자, 독해 들어가자. 일단 문제에서. 자, 시작. 삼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도록 그랬어요. 자, 그러면 삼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도록 나왔으니까 판별식이 나왔다. 자, 판별식이 나왔을 때 여러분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라고? 얘를 무조건 일 차 곱하기 이 차가 되게 인수분해 해내야 돼요. 해내야 돼. 무조건. 무조건. 그러면 어떻게 해내느냐? 선생님 이거 딱 보면 불편하거든. 첫 번째 이거부터가 불편해. 이걸 여러분이 되게 불편해한다, 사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목표가 뭐냐면 뭐가 무조건 어떻게 돼야 돼? 아무 수나 넣어서 뭐가 되게 만들어줘야 돼? 어, 무조건 영이 되게 만들어줘야 되거든. 자, 아무 수나 어디에 넣어서? 그렇지, x에 넣어서 얘들아. x에 어떤 수를 넣어서 영이 되게 만들 때 우리가 어디에 꽂히면 좋겠냐면은 이 이상망측한 마이너스 삼 케이랑 이 삼 케이를 가만히 보세요. 삼 케이랑 마이너스 삼 케이 어때? 부호가 반대지. 부호가 반대지. 한 번 더. 부호가 반대지. 그러니까 이 파란색 x에다가 아무 수나 넣어서 영이 되는 걸 찾을 건데 영이 되게 만들어야 되잖아. 여기 x에다가 일을 넣으면 삼 케이가 요렇게 둘이 곱하면 삼 케이가 나오고 마이너스 삼 케이는 없어지게 될 거 아니야. 어차피 영이 되려면 미지수가 사라져야 되잖아요. 삼 케이랑 마이너스 삼 케이니까 제가 x에 일만 넣어도 삼 케이, 삼 케이가 사라지게 되겠지. 그래서 x에 일을 넣어보는 거야. 진짜 x에 한번 일 넣어보자. x에 일 넣으면 일의 세제곱이니까 그지? 일 되고 일 넣고 전개하면 플러스 삼 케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케이는 영이 됐지. 영이 됐죠? 그러니까 쫄지 말고 조립제법으로 풀어나가는 겁니다. 자, 계수 시작. 일. 어? 이 차항 계수 없어. 영. 그 다음에 상, 일 차항 계수 삼 케이 마이너스 일. 상수항 마이너스 삼 케이 일 넣었습니다. 내려오니까 일 곱하니까 일, 일 곱하니까 일 더하니까 삼 케이 곱하니까 삼 케이 더하면 빵 됩니다. 자, 그래서 시작. 일 차식 어떻게 됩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로 인수 가지고 뒤에 있는 이 차식 어떻게 됩니까? x제곱 여기 있죠? x제곱 플러스 x 시작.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삼 케이는 영이 될 거야. 여기까지. 자, 자 그리고 말뚝 세워. 말뚝 짠짜잔 말뚝 울타리 짠짜잔. 자, 이미 우리가 한 근을 알, 알아 몰라? 아, 한 근 알지. 당연히 알아야지. 일 차식을 만족하는 근 얼마? x는 일이라는 녀석이 여기 들어가 있어. x는 일을 알아. 그러면 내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여기서 잘라서 한번 볼게요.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촤. 조건이 두 가지야. 첫 번째, 어떻게 될 수도 있다? 아, 일단 주어진 이 차 방정식, 주어진 이 차 방정식 시작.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삼 케이는 영이 무슨 근을 갖거나 중근을 가질 수도 있죠. 여기 지금 빈 울타리에다가 내가 똑같이 파란색, 파란색을 칠할 수도 있다는 소리잖아. 중복되게 칠하면 중근을 갖는 거잖아. 됐지? 이게 첫 번째 생각. 두 번째 생각은 이 이 차 방정식이 한 번 더 무슨 근을 가지면 돼? 빨간색 근을 한 번 더 칠해도 되죠. 더 칠하면 두 번 칠하는 게 맞잖아. 그래서 두 번째 생각은 뭐다?
주어진 이 차 방정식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삼 케이는 영이 근이 얼마다? 이미 일 차 방정식이 근인 x는 일이 한 번 더 들어가도 된다. 이렇게 두 가지 생각이 빵빵! 한 번 더 말하고 빵빵! 나와야 돼. 문제 시험장 가가지고 이걸 가지고 어 내가 울타리가 뭐 음, 색깔을 어 이게 언제 그랬더라 막 이러고 막 생각하고 있으면 머리가 복잡복잡해져. 못 푼다. 응? 못 풀어. 부탁이야. 풀 수가 없어요, 선생님들. 그래서 중근을 풀어라 그랬으니 판별식 D를 쓰시면 되겠죠. 자, 가운데 거 제곱하니까 일이고 양 끝에 곱해서 네 배 해서 십이, 부호 바꾸면 십이 케이는 뭐가 된다? 영이다. 따라서 k는 얼마가 된다? 십이분의 일이 된다. 첫 번째. 자, 근을 된다 그랬으니까 x는 일을 넣으면 되겠죠. 일 넣으니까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삼 케이는 영이 된다. 따라서 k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된다. 그래서 k가 몇 개야? 두 개야. k가 십이분의 일, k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 요딴 식으로 된다. 되겠습니까? 아, 어렵다, 그지? 아, 필수 예제 육 번 어렵다. 얘는 시험에 거의 나온다. 얘들아, 꼭 챙겨야 된다. 자, 여기서부터는 어려우니까 제가 문제 일 번부터 다 풀어드릴게요. 자, 요건 좀 그나마 쉽다. 자, 독해부터 하자. 시작. 어, 삼 차 방정식이 뭐 한다고? 허근을 갖도록 여기에서 생각나는 거 바로 어, 실근, 허근, 뭐 중근을 갖도록 하는 조건을 찾아라. 판별이다. 판별은 용어 몰라도 돼. 독해를 해야 돼. 허근이다. 이렇게 나오면 여러분 일단 첫 번째 아이디어가 무조건이야. 무조건이야. 한 번 더 계속 얘기하자. 무조건 어떻게 된다고? 시작. 얘는 무조건 일 차 곱하기 이 차로 인수분해야 돼. 이게 첫 단계야. 근데 은근히 어렵다 그랬죠? 팁을 드렸습니다. 떠들어 봅시다. 뭐 보라고? 여기 마이너스 케이제곱이야. 어? 마이너스 케이제곱. 마이너스 케이제곱 요거를 어떻게든 없애야 돼요. 너를 없애야 돼. 근데 여기 마이너스 k 갖고는 쟤를 못 없애잖아. 그지? 케이제곱이 돼야 되는 거지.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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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떡하지? 자, 어디에다가? x에다가. 그렇지. x에다가. x에다가, 여기 x에다가 뭘 넣어야 돼. x에다가 적당히 마음대로 수를 넣었는데 마이너스 케이제곱을 없앨 수 있는 수를 넣어야 되는 거야. 어? 얘들아, 마이너스 케이제곱을 없애려면 x제곱에다가 얼마를 집어넣어야 마이너스 케이제곱이 사라지겠니? 라고 물어보는 거잖아. 시작. x에다가 얼마를 대입할 거야? 그렇지. k를 대입해야 돼. 선생님 왜요? 여기 x제곱이랑 여기 일이랑 곱하면 x제곱이 튀어나올 건데 k 넣으면 케이제곱이 나올 거냐. 케이제곱해서 마이너스 케이제곱하면 사라질 거니까.
됐니? 쫄지 말아야 돼. 무조건 일 차식 곱하기 이 차식이 돼야 된다. 안 되면 어떡해요? 안 될 수가 없어. 무조건 해내야 돼. 이건 조금 어렵긴 한데 x에다가 k를 집어넣어. k 넣어볼게. x에 k 넣으면은 k 세제곱 나올 거야. 플러스 일 마이너스 k 곱하기 k제곱 마이너스 k제곱. 자, 전개해볼게. 전개하면 x세제곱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k세제곱 마이너스 k제곱. 영 되네. 영 되네. 영 됐으니까 자, 조립제법 가는 거야. 아이고 깜짝이야. 조립제법 가는 거다 진짜. 조립제법 간다. 자, 계수 이, 이, 아, 삼 차항 계수 일이고요. 이 차항 계수 빵! 그 다음에 일 차항 계수 일 마이너스 k. 어, 잘못 말했다. 이 차항 계수가 있구나. 아이고. 이 차항 계수 일 마이너스 k. 그 다음에 일 차항 계수가 빵이고 상수항이 마이너스 k제곱이야. 얼마 넣었어? k 넣었어. k 넣었어. 내려오니까 일 곱하니까 k. 더하니까 일 곱하니까 k. 더하니까 k 곱하니까 k제곱 더하면 무조건 빵 나올 거야. 자, 갑시다. x 마이너스 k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차식 시작 불러주세요. 시작! 그렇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k는 영으로 인수분해 될 거야. 자, 이미 여기 근이 있잖아. x는 k라는 근을 가지고 있지? 자, 그러면 울타리 세 개 또 만들어 놓고 생각을 해봐. 울타리 세 개를 가지고 생각을 하는데 이미 여기다 근을 구했어요. 그죠? 얼마를? K라는, 보라색으로 해볼까? 보라색으로 색칠해놨으니까 x는 k라는 근을 구했어요. 여기 k라는 근을 칠한 거야. 근데 허근을 가지래요. 얘는 실근이잖아. 일 차 방정식의 근은 백 퍼센트 실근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디서 허근을 가져야 돼? 아, 이 차 방정식에서 허근만 가지면 되는 거구나. 이 차 방정식의 허근을 가지려면 루트 안의 값이 영보다 작아야겠지. 자, b제곱, 가운데 거 제곱하니까 일, 양 끝에 곱해서 부바꿔 마이너스 사 케이인데 얘가 영보다 작아야 돼. 부등식 풀면 되죠. 따라서 k는 사분의 일보다 크다. 이게 답이 되는 거야. 아우 어려워. 그지? 아우 어려워. 자, 육 다시 이 번. 음, 육 다시 이 번. 자, 가보자. 육 다시 이 번. 중앙. 자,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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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독해 가자. 독해. 시작. 삼 차 방정식이 모두 실근을 가질 때. 자, 요거 딱 보자마자 독해 바로 어, 실근을 갖는다. 허근을 갖는다. 뭐 중근을 갖는다. 뭐 이런 말이 나왔어. 그러니까 얘는 일단 판별하는 문제고, 시작. 무조건 무조건 시작. 일 차 곱하기 이 차 꼴로 될 거야. 어, 선생님 어떻게 할 건데요? 뭐로 졸여본다고? 이제 좀 잘해보자. 시작. 마이너스 이 에이 봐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에이인데 여기 a가 있어. x에 얼마를 넣으면 마이너스 이에이를 없앨 수 있을까? 보였어? 아이, 보였지? 에이, x에 이 넣으면 전개해서 빵 될 거 아니야. x에다가 이 넣어보자 한번. x에다 한번 이 넣어보자. x에다가 이 넣어보자. x에다가 이를 넣어보자. 시작. 팔 마이너스 사, 칠에 이십팔. 이 넣고 전개하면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이십 마이너스 이에이는 땅! 영 나오잖아. 쫄지 마! 제발! 쫄지 마! 응? 무조건 영 될 거야. 영이 돼야 무슨 판별을 하든지 이 차식을 가지고 뭘 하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요? 그죠? 자, 조리조법 갑니다. 삼 차 계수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칠, 그 다음에 a 플러스 십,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이가 될 거야. 그러면 얼마 나왔어? 이 넣었어. 어, 내려오고 곱하고 이 더하면 마이너스 오 곱하니까 십, 마이너스 십 더하니까 a, 이에이 빵 무조건 될 겁니다. 자, 시작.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불러주세요. 시작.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a는 영이 될 거야. 자, 모두 실수가 되랬으니 이미 여기 너는 실근이잖아. 그러면 누가 실근이면 돼? 어, 이 뒤에 있는 이 이 차식만 실근을 가지면 다 실근이 되겠지. 너가 실근이 되라 그랬으니 루트 안에 있는 값이 d가 얼마가 돼야 돼요? 영보다 크거나 같아도 되겠죠. 그냥 실근이면 되니까 중근이 되든 상관없이 허수만 되지 않으면 되잖아. 음수가 안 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자, 갑시다. 제곱하니까 이십오 곱해서 부호 바꾸면 마이너스 사에이. 걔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너무 쉽죠? 그러면 a는 어떻게? 부등호 뒤집어지고 음, 촉촉촉 하니까 사분의 이십오 나오겠네. 사분의 이십오보다 같거나 작다가 나올 거야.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이제 속도감이 생겼으면 좋겠네. 자, 육 다시 삼 번. 육 다시 삼 번 문제 보자. 자, 또 독해하는 거. 자, 이 문제를 보고 일단 여러분이 독해가 돼야 돼. 자, 어떻게 된다고 시작. 읽어보자. 시작. 삼 차 방정식이 중근과 서로 다른 다른 한 혹은 실근을 갖는다. 중근을 갖는단 말이 훨씬 중요한 말이죠. 일단 중근을 갖는다. 요거 중근, 중근, 중근. 자, 그러면 이런 게 나오면 일단 시작. 판별 문제니까 삼 차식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 시작. 그렇지. 일 차 곱하기 이 차로 무조건 만들어낸다. 자, 어떻게 만들어낸다고? 뭘 보고 만들어낸다고? 어, 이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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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엠, 이엠 똑같은데 어떡하지? 요거랑 둘이 전개해서 없애려면 x에 얼마 넣어야 될까? x에 얼마 넣어야 될까? x에, 그렇지. x에 마이너스 일 넣어야겠지. 자, 마이너스 일 넣어보자. 시작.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넣고 분배하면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일 플러스 이엠은 어, 빵! 됐네. 쫄지 말고. 된다, 된다, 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너는 반드시 할 수 있다. 가자. 이 차, 아, 삼 차 계수 미안합니다. 일. 이 차 계수 없네요. 일 차 계수 이엠 마이너스 일. 상수항은 이엠 마이너스 일. 내려오니까 일. 곱하니까 마이너스 일. 더하니까 마이너스 일. 곱하니까 일. 더하니까 이엠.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엠. 더하면 빵!
음, 시작. X 플러스 일 인수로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시작. 이 차식 시작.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엠은 영이야. 자, 울타리가 세 개가 있어요. 그죠? 울타리가 세 개 있는데 여기다 페인트 칠을 할 거야. 울타리에 세 개를 칠할 건데 이미 한 근을 칠했어요. 파란색으로 이미 칠했잖아. 그지? 일 차식이 영이 되는 값 이미 구했습니다. 얼마입니까? 어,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칠해 놓은 상태야. 근데 중근을 가져야 돼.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여기 주어진 이 이 차 방정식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엠은 이 영이란 이 차 방정식이 무슨 근일 수도 있고 똑같은 근일 수도 있고, 그죠? 중근일 수도 있고. 자, 설명. 너가 똑같은 중근일 수도 있고 너가 똑같은 색을 칠할 수도 있다. 이렇게, 그죠? 주어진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질 수도 있고. 두 번째 생각은, 아, 너가 중근을 안 가져도 사실은 여기다가 이미 한번 구했던 실근을 한번 더 칠해도 되지 않겠냐? 한번 또 칠해도 되지 않겠냐? 됐습니까? 두 번째, 어, x는 마이너스 일을 만족하면 되지 않겠냐? 이 생각이 쫙쫙 나왔으면 좋겠어. 만족한다. 자, 중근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루트 안의 값이 영이 돼야 되니까 제곱하니까 일. 양 끝에 곱해서 네 배 하면 마이너스 팔 엠인데 얘가 영이 돼야 되니까 따라서 m은 팔분의 일이 될 거고요. X는 마이너스 일을 만족하니까 대입하면 만족해야겠죠? 자, 근에 집어, 아, x 이 차식에다 넣으면 시작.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이엠은 얼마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돼. 따라서 m은 마이너스 일이 된다. 그래서 답이 두 개가 된다. 맞습니까? 그리고 이 문제에서 m의 합을 구하랬으니까 팔분의 일이랑 팔분의 일이랑 마이너스 일을 더하면은 마이너스 팔분의 칠이 답이 되겠지. 됐나요? 자, 좀 어려워. 이제 삼 차 방정식의 판별 문제는 좀 어렵다. 근데 이게 지금 끝나지 않고 뒤에 가서 부등식으로도 또 등장, 재등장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한번 챙겼으니까 끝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나중에 다시 부등식에서도 시험 범위에 또 등장하시게 될 거니까 얘는 좀 진하게 연습해 두시는 게 좋을 거예요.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